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원룸의 진행을 맡은 발석희입니다. 뉴스원룸은 유튜브를 통해 방송되는 인터넷 뉴스 채널입니다. 통신사인 뉴스원, JTBC 메인 뉴스인 뉴스룸과는 아무 상관없고 자취방 원룸에서 제작한다 해서 뉴스원룸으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지상파, 케이블, 팟캐스트, 그리고 인터넷 방송까지 수백 개의 뉴스 채널이 난립하는 마당에 왜 또 만들었는지 의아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그로 끌어서 조회수 빨아먹으려고.
대부분의 뉴스 채널들은 철저한 진영 논리로 사안을 판단합니다. 애국보수 아니면 운동권, 남자 아니면 여자, 재벌 아니면 귀족 노조, 사학재단 아니면 전교조의 편에 서서 상대편의 문제는 부풀리고 없는 사실까지 지어내는 반면 우리 편의 문제는 축소, 은폐합니다. 뉴스 원룸은 애국 보수가 아닌 보수, 운동권이 아닌 사회 취약계층, 페미니스트가 아닌 휴머니스트, 재벌이 아닌 기업, 귀족 노조가 아닌 노동자, 사학재단, 전교조가 아닌 학생을 대변하는 방송을 만들겠습니다. 진영 논리에서 벗어나 성역 없는 비판을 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뉴스 채널의 이순철이 되겠습니다.
뉴스원룸, 지금 시작합니다.